횡성군이 지역 청년들이 적극적으로 구직활동에 나설 수 있도록 지난해에 이어 청년 면접수당을 지원합니다. 신청 대상은 횡성군 기업 취업 면접에 참여한 횡성 거주 청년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면접에 응시했을 경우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거주지, 면접 응시 여부 등의 검증 과정을 거쳐 지원 대상을 선정하며 면접 일 회당 오만 원의 면접 수당을 최대 삼 회까지 지급합니다. 신청 기간은 일월 십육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로 자세한 사항은 횡성군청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군은 안정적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청년 근로자 전입과 정착을 지원하는 횡성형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을 펼칩니다. 제조업체 중 신청일 기준 상시 근로자 다섯 명 이상 사업장 등록일로부터 삼 년 이내인 지역기업에 재직하고 이전에 삼 년 동안 횡성군에 주민등록을 등재한 사실이 없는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근로자가 횡성으로 전입하는 경우 월 이십만 원씩 오 년간 지급합니다.